송원재TV 시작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조금 전에 발표를 했습니다. 오는 십구 일 영국 런던에서 열리는 엘리자베스 여왕의 장례식에 참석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엘리자베스 여왕 장례식에는 뭐 바이든 대통령을 비롯해서 전 세계 정상들이 많이 참석을 하는 만큼 윤석열 대통령이 정상 외교, 조문 외교에 크게 활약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잘한 결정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추석 연휴 밥상머리 민심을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 국회의원들은 모두 지역구로 내려가서 정말 추석 민심을 챙기죠. 그러면 돌아오고 난 다음에는 따끔한 질책을 받았다 뭐 이렇게 얘기는 합니다. 그런데 해석을 하는 것은 추석 밥상머리 민심이 어땠느냐라고 하면 모두 자기들에게 유리한 쪽으로 해석을 합니다. 여론조사 결과가 나오면 이제 모두 드러날 일이지만 그래도 일단 자기들에게 유리한 <laughs> 그런 해석을 하고부터 봅니다. 추석 밥상머리 민심이 무섭기도 하고 또 앞으로 정국 흐름을 크게 바꾸는 그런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추석 연휴가 지나고 나면 정치권의 모습이 많이 바뀌는 경우 또는 정국 흐름을 바꾸는 그런 발표들이 잇따르고 그런 결정들이 잇따르기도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이번 추석 연휴에 어떤 고민을 할까? 어떤 것에 대해서 깊이 궁리하게 될까? 결국은 앞으로 국정을 어떻게 이끌어 나가느냐, 정국을 어떻게 운영할 것이냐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가장, 윤석열 대통령의 머릿속에 가장 크게 자리 잡은 부분은 지지율입니다. 국민들의 지지율입니다. 지금 삼십 퍼센트대 언저리에 머물러 있는 이 지지율을 오십 퍼센트 이상으로, 절반 이상으로 끌어올려야 한다. 이 부분입니다. 이 지지율이 정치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지지율에 따라서 이 지지율을 밑천으로 해서 모든 정국 운영의 방향, 결정이 달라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지지율이 높으면 선택할 수 있는 폭이 넓어지고 지지율이 낮으면 선택의 폭이 좁아듭니다. 갈 길이 뭐 거의 없습니다. 선택지가. 이렇게 큰 차이가 나게 된다. 일단 지지율은 높여놓고 볼 일이다. 지지율을 바탕으로 해서 모든 정국 운영의 프로그램이 짜여질 수 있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고민 중에 고민이 지지율입니다. 대선 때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한 사람들은 왜 등을 돌렸을까? 라는 부분. 어떻게 하면 오십 퍼센트의 지지율을 회복할 수 있을까? 이 부분이 가장 큰 고민입니다. 지지율을 회복하는 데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간단합니다. 뭐 집토끼를 잡고 산토끼 일부를 또 잡아와야 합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의 국정운영 방향이 추석 연휴가 지나고 나면 집토끼를 잡는 것에는 적폐청산, 이재명, 뭐 이준석까지 포함한 문재인 정권에 대한 적폐청산이 제대로 되어 간다면 집토끼의 지지는 다시 끌어안을 수 있을 것이다. 산토끼는 어떻게 잡느냐? 복지입니다. 어려운 국민들의 삶을 보살피는 부분, 이 부분으로 나가야 중도 확장이 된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어차피 민주당의 골수 지지층은 윤석열 대통령이 뭐 무엇을 해도, 윤석열 정부가 뭘 해도 지지하지 않습니다. 거의. 이제 중도층을 잡아야 하는 것인데 거기에 가장 효과적인 것은 복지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이 두 가지 무기, 적폐청산, 복지, 이것을 가지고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을 오십 퍼센트까지 끌어올려야 한다. 지지율을 오십 퍼센트까지 끌어올리면서 윤석열 대통령이 고민하게 될 가장 큰 것은 무엇일까? 세 가지입니다. 저는 세 가지라고 봅니다. 적어도 국정 운영을 하면서 윤석열 대통령의 시야는 이천이십사 년 사월 총선까지는 넓어져 있어야 합니다. 물론 그 이후까지도 바라봐야겠지만 일단은 이천이십사 년 사월 총선까지 국정을 어떻게 가져갈 것이냐라는 부분을 쳐다봐야 합니다. 여기에서 가장 지지율이 중요한 것이 이천이십사 년 총선 승리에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얼마냐에 따라서 모든 전략이 다 바뀐다라고 하는 겁니다. 뭐 심하게 말씀을 드리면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지금의 삼십 퍼센트대 여기에 머물러 있다면 국민의힘도 말을 듣지 않습니다. 전국이 윤석열 정부의 의도대로 움직이지 않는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총선을 앞두고 지지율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지금 가장 고민거리는 세 가지입니다. 하나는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정부의 반대파로 등장한 이재명, 이준석을 어떻게 처리할 것이냐. 정치에 있어서 동지보다 더 중요한 것은 적일 수도 있습니다. 정적이 누구냐에 따라서 자신의 존재 가치, 정치색이 분명하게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동지보다도 오히려 정적이 누구냐라는 것이 중요한데, 지금 현재는 역시 윤석열 정부의 발목을 잡는 가장 큰 적은 이재명, 이준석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두 사람을 어떻게 처리할 것이냐. 그 다음 두 번째, 동지 부분입니다. 정치에서 동지가 없으면, 국정을 이끌어 나가는데 동지가 없으면 비참한 결과를 맞는 경우가 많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어려워졌을 때에도 도와줄 수 있는 동지, 이 동지를 어떻게 만들 것이냐. 여당인 국민의힘의 친윤 의원들을 얼마나 많이 확보할 것이냐의 부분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정치를 오래 한 경험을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지금 현재도 여당 내에 많은 친윤 의원들을 확보해 가야 하고, 또 총선을 앞두고는 정계 개편까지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이제 국민의힘을 완전히 윤석열의 당으로 만들 수 있어야 한다. 그래야 어려울 때 도움을 받을 수 있고 또 방패로도 쓸 수가 있고 윤석열 정부의 막판을 지지해 줄 수 있고 보수 정권을 재창출시킬 수 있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이 점이 어떻게 가능할 수 있을 것이냐. 소위 말하는 뭐 윤핵관들과 이제 거리두기에 나섰는데, 그러면 친윤 핵심, 새로운 친윤 핵심은 누가 될 것이냐. 여기에 이제 원내대표 선거, 오는 십구 일 열리게 될 원내대표 선거, 오는 연말에 열리지 않을까라고 보이는 전당대회에서 차기 당대표는 누가 되느냐, 친윤 핵심들로 꾸릴 수 있느냐라는 부분이 윤석열 대통령의 고민일 겁니다. 마지막 하나는 김건희 여사 부분이 국민들의 지지율에 많은 영향을 끼치고 있는 만큼 김건희 여사 부분을 어떻게 정리하느냐, 이 세 가지가 가장 큰 고민이다. 이준석과 이재명을 어떻게 처리하느냐, 국민의힘 또는 뭐 국민의힘을 둘러싼 외곽, 여권 전체의 친윤, 친윤 정치인들로 어떻게 짜느냐, 그 다음 김건희 여사 부분을 어떻게 정리하느냐, 이 세 가지가 추석 연휴 윤석열 대통령의 고민거리다. 이 세 가지를 어떻게 처리하느냐에 따라서 추석이 지나고 난 뒤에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오십 퍼센트 이상으로 갈 수 있느냐 없느냐 기로에 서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먼저 이준석과 이재명입니다. 이준석과는 오는 십사 일 추석 연휴가 끝나자마자 가처분 재판이 열립니다. 가처분 재판 결과에 따라서 국민의힘이 다시 뭐 또 비대위를 꾸려야 할지도 모릅니다. 이제 뭐 국민의힘이 갈 길은 만약에 가처분 신청에서 인용이 되면 국민의힘은 다시 이준석 대표를 여전히 인정하지 않는 형태의 비대위를 꾸리거나 아니면 뭐 직무대행체제를 꾸리거나, 이젠 계속 국민의힘은 앞으로 달릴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 인용되지 않는다면 정진석 비대위로 그대로 갈 수가 있는 것이고요. 십육 일은 이준석이 경찰에 소환이 됩니다. 성상납, 무고, 증거인멸 부분의 조사를 받게 됩니다. 그 결과에 따라서 기소 여부가 결정이 될 것이고 또 윤리위도 열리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십구 일에는 원내대표를 선출을 합니다. 원내대표로는 뭐 윤재옥 의원이나 김태호 의원 등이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올 연말 아니면 내년 일월 전당대회가 열리면 누가 당권을 잡느냐.
차기 총선에 공천권을 행사하게 될 당권을 누가 잡느냐, 안철수냐 나경원이냐, 또 다른 친윤 의원이 등장하느냐, 이런 문제들이 쭉 남아 있습니다. 이재명은 이제 본격적으로 선거법 위반에 대한 재판이 열리게 될 것입니다. 선거법 위반 이 재판이 일 년 내에 끝나야 하는데 대법원까지 이재명은 아마 질질 끌 것으로 보입니다. 이걸 계기로 해서 대장동, 백현동, 이재명과 관련된 열 가지 의혹에 대해서 검찰의 기소, 검찰의 소환 계속 줄줄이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재명과 이준석은 사실 지금 스토커처럼 윤석열 대통령을 공격하거나 윤석열 대통령과 계속 만나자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신들의 정적은 윤석열 대통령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거리를 두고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서 만나야 할 일이 생길지도 모릅니다. 그렇지만 지금은 아닌 것이, 지금은 이준석과 이재명에 대해서 윤석열 정부는 정확하게 사법처리 부분에 무게를 실을 때다. 그러니까 정적과 어떻게 싸우느냐 또는 어떻게 타협해 가느냐에 정치적 존재감이 드러나게 되는 것인데, 지금은 이준석과 이재명에 대해서 사법적 책임을 묻는 쪽에 무게를 실을 때이다. 이준석과 이재명은 함께 지지층이 겹칩니다. 가장 핵심적인 지지층은 민주당 지지층입니다. 이재명은 당연히 개딸들을 비롯한 민주당 지지층 일부의 강력한 지지를 받고 있고, 이준석도 많은 여론조사 결과에 나오듯이 역선택, 민주당 지지층의 지지율을 바탕으로 지금 이준석은 저렇게 움직여 가고 있습니다. 이준석, 이재명 모두 사법 처리가 어떻게 되느냐에 관계없이 계속해서 윤석열 정부에 대한 헐뜯기, 훼방, 조롱 계속하게 될 것입니다. 어떻게 상대해야 하느냐? 거리를 두기도 했다가 또 어떨 때는 직접 관여하기도 했다가, 정치에 대해서 대통령실이 거리를 둔다라고 하는 것은 가까이 했을 경우에 득될 게 없을 경우입니다. 그런데 결국은 거리를 둔다라는 것은 맞지를 않습니다. 여야 정치권을 안고 국정을 운영할 수밖에는 없습니다. 정치를 아예 도외시하는, 국회를 아예 외면하는 그런 국정 운영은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또 뭐 윤석열 대통령도 그런 부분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사실은 이제 추석 연휴가 지나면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부터는 진정한 자기 정치를 하게 될 것이다. 윤석열식 정치를 보여주게 될 것이다. 윤석열식의 개혁 정치가 선보이게 될 것이다. 그런 윤석열식 개혁 정치의 주인공으로 거론되는 사람이 한동훈, 원희룡이고, 또 지금 원내대표로 거론되고 있는 윤재옥, 김태호 모두 삼선 의원들이지만 정치적 중량감이 굉장히 무겁지 않습니까? 또 새 당대표로 거론되는 안철수, 나경원 등입니다. 물론 뭐 기존 정치를 해왔지만 이제 새롭게 친윤 의원으로 탈바꿈하면서 당 지도부 체제를 구축할 수 있느냐라는 부분들입니다.
이재명에 대해서는 때로는 야당의 대표니까 지금은 아니지만 시간이 지난 뒤에 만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재명, 이준석 모두 검찰과 경찰의 수사, 윤리위의 징계라는 부분으로 해결을 먼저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해결을 하고 난 뒤에도 두 사람은 계속해서 윤석열 정부에 대해서 공격을 하게 되겠지만, 그렇게 시간은 길어지겠지만 적절하게 대응해 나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고, 이미 얘기가 나왔지만 두 번째, 이제 여권에서 친윤 의원들을 비롯해서 윤석열 정부의 동지들 얼마나 확대해 갈 수 있을 것이냐라는 부분입니다. 말씀드렸던 대로 원내대표와 당대표, 전당대회를 통해서 친윤 핵심들로 당 지도부를 꾸려나갈 수 있느냐, 또 얼마만큼 넓고 깊게 친윤, 윤석열 정부의 동지들을 많이 규합하고 많이 넓혀갈 수 있느냐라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가장 신경을 써야 할 것이 지금까지 좀 윤핵관으로 불리는 윤석열 대통령의 당선에 크게 기여를 했던 장제원, 권성동도 역시 뭐 여전히 중요하지만 당내에서 칠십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초재선 의원들을 비롯해서 계속해서 친윤 의원들을 확대해 가야 하고, 그러니까 윤석열 정부의 탄생에 크게 기여하지 않았던 사람 또는 반대편에, 당내에서 반대편에 서 있던 사람들이라도 필요하다면, 이제 자세가 바뀌었다면 모두 앉는다는 자세로 이렇게 넓혀갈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마지막으로 김건희 여사에 대한 부분입니다. 이건 뭐 제가 대선 후보 때부터 줄곧 말씀드려왔던 부분입니다. 김건희 여사는 조용한 내조를 하겠다고 국민에게 약속도 했고, 가급적이면 공식적인 행사, 공개되는 행사는 하지 않는 것이 좋다. 윤석열 대통령과 함께하는 행사 이외에는 어떤 것도 하지 않는 것이 좋다라고 보입니다. 민주당이 꺼리가 되지 않는, 깜냥도 되지 않는 것으로 김건희 특검을 하는 것이 문제다 라고 비판을 할 수 있으려면 김건희 여사도 거기에 걸맞는 모습을 보여줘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김건희 여사에 대한 의혹이 있습니다. 주가 조작 부분도 뭐 계속 검찰에서 수사를 해온 부분이고 허위 경력 부분도 있습니다. 그 국민대 박사학위 논문이 계속 이야기가 되는데 이게 일반 대학원도 아니고 특수대학원입니다. 상식적으로 특수대학원의 논문은 뭐 그렇게 크게 중요시하게 생각지는 않습니다. 그 논문은 김건희 여사가 포기를 하는 것이 맞습니다. 여러 가지 지금 뭐 장신구에 대한 이야기도 나오는데 그 부분도 깔끔하게 밝히고 재산 신고하는 부분이 잘못된 것이 있다면 고치는 것이 맞습니다. 주가 조작 부분은 이미 뭐 오랫동안 수사를 해온 부분입니다. 정리를 다시 하는 것이 맞고요. 이런 의혹이 있는 것 자체로도 자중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민주당 특검에 대해서 비판적 공격을 할 수 있으려면 김건희 여사가 자중자애하는 수밖에는 없다. 그렇게 할 때 이 민주당의 김건희 특검이 너무 과도한 것이고 과장된 것이고 정말 화풀이에 불과한 것이고 물타기에 불과한 것이다 라는 부분이 부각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김건희 여사에 대한 부분은 윤석열 대통령이 좀 가장 아픈 부분일 겁니다. 그렇지만 추석 연휴를 지나면서는 단호하게 결정을 할 부분이다. 김건희 여사는 조용한 내조, 그리고 여러 가지 의혹에 대해서 좀 억울한 부분이 있더라도 여론을 위해서, 여론을 위해서 정리할 것은 정리하고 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준석과 이재명은 어떻게 처리할 것이냐. 이준석과 이재명을 사법 처리하고 정치적으로 대응하면서 윤석열 정부, 윤석열 대통령은 이준석과 이재명과는 다른 정치적 색깔을 보여줄 수 있어야 한다. 이준석과 이재명처럼 거짓말하고 언제나 욕설에 저질의 정치를 하고 저렇게 하는 것과는 전혀 다른 진정성 있는 윤석열 대통령의 정치색을 보여줄 수 있어야 한다. 여권에서 동지는 어떻게 만들 것이냐. 지난 정말 정권 창출 때의 공로와는 관계없이 모두 이제는 여권 내에서 끌어안고 모두에게 기회를 줄 수 있는 그런 폭넓은 동지 만들기에 나서야 한다라는 것이고, 김건희 여사의 부분에 있어서는 좀 단호하게 정리할 필요가 있다. 억울한 부분이 있더라도 여론을 위해서입니다. 이 부분, 이 세 가지 부분에 대해서 추석 연휴가 지나고 난 다음에 윤석열 대통령이 다른 자세, 단호한 모습을 보이게 되면 지지율이 오십 퍼센트 이상 오를 수 있을 것이고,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정부에 대한 지지율이 오십 퍼센트 이상이 유지가 된다면 총선, 또 차기 정권 창출을 위한 대선, 앞으로 정국 운영에 있어서 굉장히 순조로워질 수 있고 많은 선택지를 갖고 여유 있는 선택을 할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송원재TV 마칩니다. 고맙습니다.